여러분. <laughs> 오늘은 2023년 6월 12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드디어 오진영이 묻는다, 오진영이 간다 라이브 인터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예.
<laughs> 첫 번째 시간에 첫 번째 손님으로 네, 장기표 대표님 오셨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아, 영광입니다. 예, 장기표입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여러분 오늘 국회에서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을 받고 있는 윤관석, 이성만 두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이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많은 국민들 관심이 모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그 국회의원들이 누리고 있는 이런 불체포 특권을 비롯해서 국회의원들이 누리고 있는 너무 많은 불합리한 특권에 대해서 지금 장기표 대표님께서
예. 특권 폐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총선을 1년 앞두고 지금이야말로 국민들이 앞장서서 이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비롯해서 또 고위공직자들의 전관 예우 같은 이런 특권 카르텔 이제 국민들이 앞장서서 없애야 한다는 그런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운동에 대한 말씀을 드리러 왔고요.
예. 예.
네, 우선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네, 첫 번째, 오늘 이게 국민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 이 국회의 그 체포동의안 표결, 국민운동, 폐지운동을 이끌고 계신 대표님으로서 오늘의 결과 어떻게 예상하고 계십니까?
예. 아, 저는요, 이 불체포, 이건 이제 체포동의안이라 그럽니다.
네. 네.
체포동의안이 저는 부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근데 사실 부결되면 안 되죠.
그렇죠. 예, 예,
안 되고, 또 언론에서 아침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요즘 국회의원 특권에 대한, 특히 불체포 특권에 대한 국민적인 분노가 원체 크니까 부담스러울 거다.
예, 예, 예,
즉, 부담스러울 거다라는 말은 통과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 아닐까?
예,
저는 그런데 뭐 통과될 가능성도 있어요.
예,
원체 국민적인 분노가 크니까 그렇긴 하지만 통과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데, 첫째 이유는 이게 무기명 투표입니다.
예, 예, 예,
무기명 투표는 누가 했는지 몰라요.
예,
여기다가 또 뭐 민주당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국민의힘도 있고 그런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특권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특권적이 서로 봐주게 합니다. 서로 봐주기를 하기 때문에 좀 또 그리고 저 사람들 논리는 아직도 이런 논리를 저 사람들이 제시하고 한 것 같지는 않던데, 여기에 사실상 이 주범은 송영길 대표거든요.
예,
송영길 대표인데 송영길 대표에 대해서 조사도 안 하고 이른바 종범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체포동의안을 제출해가지고 하는 거는 그거는 별로 옳지 않다 하는 이런 사실상 핑계를 내세워서 저는 통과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대단히 크고, 또 그러나 그거는 전적으로 특권입니다.
예, 예, 예,
만약에 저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아니라면 그냥 구속될 수 있죠.
예,
구속되는데 아마 특권 때문에
예,
체포동의안이 통과되지 않음으로써 구속 안 될 가능성도 있다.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이 불체포 특권이라는 것이 사실 이게 군사 독재 정권 시절 같은 이렇게 행정부나 대통령의 권력이 워낙 막강하던 시절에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그런 것에 위축되지 말고 소신 있게 의정 활동을 펴라는 뜻에서 만들어진 특권인데 지금 우리나라는 더 이상 그런 특권으로 국회의원들을 보호할 이유가 없는 만큼 문제 민주화가 충분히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지난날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 정말 국회의원이라도 국회에서라도 독재자와 또 정부 여당의 잘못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
예. 예. 예.
이런 취지로 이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은 민주화가 다 됐고 누가 겁이 나서 말 못하는 세상이 아닙니다.
예. 예, 예.
국회 안에서든 국회 밖에서든. 그런데 이런 걸 두는 것은 그야말로 국회의원들의 범죄 행위를 방어하기 위한 이른바 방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방탄용일 뿐입니다.
예.
그래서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또 그런 점에서도 잘못되었지만 자기들 스스로도 이 불체포 특권은 옳지 않다.
예. 예.
그런 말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렇죠. 예.
또 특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도 그 자기가 대선 후보 때 자기가 앞으로는 우리 민주당은 자기는 불체포 특권을 폐지하겠다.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말을 해놓고 자기부터 그냥 불체포 특권에 의존해서 구속 안 되고 지금 당대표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이거는 그러니까 특권도 특권이지만 파렴치한 짓이죠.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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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국민운동본부에서 주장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국회의원 이제 불합리한 특권들에 대해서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하는 이렇게 주장하는 바를 이제 제가 봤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또 눈에 띄었던 게 세비가 너무 많이 받는다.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지금 1억 5,500만 원을 받고 있는데 이게 국민소득 대비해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다.
네.
예, 그러면서 이거를 운동본부에서는 그러니까 그 근로자 평균 소득인 400만 원 선을, 월 400만 원 월급 선으로 낮춰야 된다.
네.
이게 이렇게 주장하고 계신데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월 400만 원은 그래도 너무 작다. 명색이 국회의원이고, 그리고 국회의원이 돈을 너무 또 작게 받으면 그러면은 <laughs> 뒤에서 들어오는 검은 돈, 뇌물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우려하는 시각도 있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고 400만 원보다 조금 많아야 될 것 같은데 적정선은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예. 예, 뭐, 저희라고, 이거 저희들이라고 해서, 이 도시 근로자 평균 임금이 작년도에는 387만 원입니다.
예. 네.
근데 우리가 뭐 이걸 어차피 하는 게 387만 원 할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또 물가도 오르고 하니까 400만 원으로 했는데, 저는 이것이 적정하다고 보는데요.
예. 예.
그 말을 있음 전에 우리나라 지금 이 국회의원들의 연봉은
예.
1억 5,500만 원입니다.
예.
이거는 전 세계에서 액수로 따지면 세 번째입니다.
예, 예.
미국, 일본 다음인데, 근데 미국은 얼마냐면 2억 2천만 원입니다.
예. 예.
우리는 1억 5,500만 원인데, 미국은 국민소득이 지금 8만 달러입니다.
500원. 예. 예.
우리나라보다 배로 높습니다.
예.
또 일본은 연봉이 1억 7천만 원인데, 그건 일본 국민소득이 4만 5천 달러일 때 책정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국민소득 대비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의 연봉이 가장 높고, 그것도 문제지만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가장 일을 안 하는 집단입니다.
예. 예.
일을 안 하는, 다른 국회의원들은요, 진짜 이 상임위원회가 평생 계속 열립니다.
예.
그런 점에서도 그렇고, 또 심지어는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교도소에 가서 징역 살아도 월급은 다 나옵니다.
그것이 예, 그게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상직 의원이라고 있잖아요.
예, 여러 가지.
전주 출신 국회의원.
예, 예.
그 사람 지금 교도소 간 지 한 6개월 넘으면 되거든요. 다 나옵니다.
예, 예.
요즘 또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김남국 의원 있죠. 이 사람 지금 뭐 잠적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보름 이상 잠적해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럼 잠적했다는 건 국회 출석 안 한다는 말 아닙니까? 안 해도 다 월급은 다 나옵니다.
예.
그야말로 어떤 때는 한 달 내내 국회가 열리지 않아도 나옵니다.
예. 예.
진짜 이 무노동 무임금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나라 국회의원들한테는 무노동 무임금이 전혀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런 점에서 많고, 그 다음에 질문하신 내용은 400만 원은 좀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예. 예.
물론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지간한 기업체의 평균 임금이 만약 민주노총 조합원 회사, 그거는 평균 임금이 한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예.
무슨 KBS 직원만 하더라도 평균 연봉이 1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도시 근로자 평균 임금이 400만 원이라고 하는 거는 400만 원보다 높은 사람도 있지만 낮은 사람도 많다는 뜻 아닙니까?
예. 예.
평균이니까.
예.
그러니까 국민의 대표는 너무 많이 받으면 국민의 어려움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도 그렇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의 평균 재산이 34억 원입니다.
예. 예.
굉장히 많은 돈 아닙니까?
예.
작년같이 어려운 때에도 평균 재산 정식액이 1억 4천만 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뭐 김남국 의원 등등. 그 국회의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적은 액수인데 몇 년 지나고 나면 돈이 늘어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건 옳지 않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뭐 얼핏 생각하면 그래도 국회의원 좀 되는데 400만 원 너무 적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상식일 수는 있지만, 저처럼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서 본다면 저는 400만 원이 오히려 더 합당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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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대신에 이 400만 원은 자기 집에 가져가라는 겁니다.
예. 예.
나머지 국회의원으로서 필요한 돈은요, 전부 다 후원금도 있고 또 국회 사무처에 신청해서 쓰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돈이 부족해서 못할 일이 없어요.
예. 예.
그리고 또 400만 원 정도면요, 다른 자기 활동비는 전부 다 그거 하잖아요.
예.
국회에서 다 받았으니까 집에 살림 사는데 저는 뭐 400만 원 뭐 족하다는 거 제가 생각해요.
예, 예. 또 따로 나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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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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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또 돈을 안 주면 뭐 다른 데서 주고 할 거 아니냐.
<laughs> 그렇죠. 예.
그것도 아니에요. 또 국회의원들은요, 1억 5천만 원의 후원금을 받습니다.
예. 예.
그러나 좀 이따 후원금에 대해서는 좀 이따 한 번 더 지적할게요.
예. 예.
그래서 저 사람들이 돈이 부족할 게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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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대표님께서 4월 달에 지금 이 국민운동을 출범하시면서 그리고 또 지난 5월 30일에 여의도에서 대규모 이제 집회도 이제 국민대회도 여셨고요.
예.
그러면서 이 국회의원 현재 이제 299명 재적 국회의원들 전원에게 네, 300명입니까?
지금 300명입니다. 예.
한 명이 지금 빠져서 아마 299명 오늘 찼어요?
아니야, 이제 찼어요. 그 강성이라는 사람.
<laughs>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300명에게 전원에게 이런 특권을 폐지하는데 동의할 의향이 있으신지 이제 서약서를 보내셨고요. 그랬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신문에서 뉴스에서 보기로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 6명하고 무소속 의원 1명만이 서약서에 서명을 해서 답장을 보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7명의 이름을 좀 우리가 알고 좀 칭찬해주고 싶은데 7명 이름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일곱 명 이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우선 저 최성재 의원,
네.
중소상공인연합, 소상공인연합 회장 출신, 최성재 의원, 그 다음에 조경태 의원, 그 다음에 최재형 의원, 그 다음에 양향자 의원, 권은희 의원, 그 다음에 이종배 의원, 그리고 강대식 의원, 그 7명.
예. 예. 네. 예. 네. 예, 예. 네. 아, 예. 이렇게 7명을 보내주셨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제가 또 그 국민운동본부에서 나온 이제 홍보 자료를 보니까 이 굉장히 이 후원금과 후원금을 선거에 또 어떻게 쓸 수 있다든가 하는 선거법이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고 불합리하기도 해서 이게 한편으로는 이 선관위가 지금 자녀 채용 비리로 굉장히 큰 무리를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선관위의 이제 지나치게 복잡한 이 선거관리법이 선관위를 너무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무서워서 못 건드리는 거죠. 그렇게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불합리한 선거관리법, 선거자금법 왜 계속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예, 요거는 이 선거법은요, 아주 이제 후원회 후원금 제도의 불합리성은 선관위하고는 직접 관련된 건 아니고요.
예. 예. 네네. 예.
어쨌든 선관위 말씀이 나왔으니까 이 선거를 관리한다는 건 굉장히 엄정해야 됩니다.
예. 예.
진짜 법을 지켜야 되는데 알겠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이게 선관위가 법을 안 지켜도 푼수가 있지 정말 아주 난장판이 되어 있는데요.
예. 예.
난장판이 되어 있는 데는 선거관리위원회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국회의원들에게 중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예.
국회의원들은 국정감사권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걸 선관위에 대해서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예.
왜 안 했느냐? 자기네들 다 저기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불법 선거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또 선관 직원들이 따라다니거든요.
예.
그거 밉보이면 안 된다 싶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고, 더 중요한 거는 특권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뭐 감사원 조사다, 뭐 검찰 의뢰한다, 뭐 국정감사한다는데 그거 별로 기대할 거 없습니다.
예.
다 짜고 합니다.
<laughs> 예.
다 짜고. 아, 그래서 이분의 선관위 문제만 하더라도 검찰에서 바로 조사로 들어가야 안 되겠어요?
예.
아직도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 나라 검찰이 문제입니다.
예.
검찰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후원회 제도 있잖아요.
예. 네.
요는 좀 <clears throat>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시청자분들께.
예.
국회의원들은 평소에 1년에 1억 5천만 원의 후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1억 5천만 원에. 그런데 선거가 있는 해에는 그 두 배, 3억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받을 수 있고 또 실제로 받습니다.
예.
받는데 이게요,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해 받는 거는 뭐 그런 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아, 국회의원 선거 치르려고 돈이 필요하니까. 이해할 수 있는데, 대통령 선거가 있거나 지방선거가 있는 해도 3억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예.
근데 국회의원들이요, 평소에 받는 1억 5천만 원 평소대로 쓴다 하더라도 추가로 대통령 선거라는 이유로 1억 5천만 원을 더 받으니까 그 돈을 그 조문에 의하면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쓰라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러니까 거두게 하죠.
예.
근데 그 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쓰면 불법 선거가 되는 거야.
아.
왜 그러냐? 대통령 선거에 들어가는 비용은 대통령 후보만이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후보가 선거운동 본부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만 쓸 수 있지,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또는 민간인이라고 해서 그 사람의 그 대통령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돈을 쓰면 부정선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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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선거 때도 국회의원이 지방선거를 위해서 돈을 쓸 수가 없어요.
예.
쓰면 부정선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걸 거둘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예.
이 보통 잘못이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한편으로는 이 법은 평등권에 위반됩니다.
네.
국민 평등권에. 또 다른 정치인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국회의원들한테만 그 돈을 거두게 하느냐?
예.
이 평등권에 위반되기 때문에 헌법 소원을 제기할 겁니다. 또 말라성에 더하면 이거는 헌법재판소에 위헌 법률임을 확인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입법기관인 국회의원들이 이런 잘못된 법률을 그대로 계속 두고 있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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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아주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국회 앞에다가 근데 이 헌법 소원을 하려고 그러면 그 고발인들이 일반 국민들이 돼요. 우리가 그래서 고발인들을 모집을 할 겁니다.
예. 아, 예, 예.
수만 명을 모집할 거예요.
예.
모집을 해가지고 국회 앞에서 고발인 대회를 할 거예요.
네. 예.
고발인 대회를 해서 국회의장과 각 당 대표들을 나오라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런 잘못된 법을 왜 계속 방치해두고 있느냐, 이걸 우리가 따진다.
예. 예. 야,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화제를 조금 바꿔서, 예, 대표님께서는 지난 2년 동안 대장동 비리 규명 범시민연대 활동 계속 해오셨고요. 그리고 이번에 김남국 그 코인 투기 의혹이 터졌을 때는 또 국회에서 이재명과 김남국이 공범이다. 그러니까 이재명도 김남국은 물론이고 이재명도 구속해야 된다라는 이런 주장도 하셨고, 또 이제 대장동 비리의 몸통 박영수에 대한 고발장도 접수하셨고, 이렇게 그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비리에 대해서 고발하고 비난하는데 누구보다 앞장서 오셨는데요. 지난주에 지금 한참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이재명 당대표 중국 대사관저에 가서 중국 대사의 이런 내정 간섭, 무례한 내정 간섭에 가까운 발언 15분 동안 조용히 듣고 온 이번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도대체가 전 아마 민주당 징하이 대사하고 만날 때 미리 아마 그 내용이 아마 조율이 됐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냥 하진 않았겠죠.
그냥 하지 않았지.
예, 예.
대략 그것도 다른 것도 그런데 다 조율됩니다.
예, 예,
그런데요, 그런 발언을 할 기회를 이재명 대표가 만들어 줬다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발언은 정말 옳지 않은 발언입니다.
예,
어떻게 주재국 대사가요, 그따위 식의 협박을 할 수가 있습니까?
예,
그거는 중국 먼데 떨어진 나라에서 외교부 장관이 하든지 그거는 뭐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말도.
예,
그래도 옳지 않아요. 외교상으로. 근데 하여튼 그런 점에서 이재명 대표는 정말 아주 이 대한민국의 이 국위를 무시한, 국가의 위신을 무시한 행위를 했고, 근데 어제 그런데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예,
어제 어떤 발언을 보니까 어떻게 그런 판을 깔아줬냐 그러니까 뭐 그런 말 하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약간 변명을 해서 그나마 저는 좀 변명을 해서 다행이다.
예. 예.
그 발언이 뭐가 잘못됐느냐 이런 말은 안 했더라고요. 그 발언은 아주 잘못됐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나는 이에 대해서요.
네.
난 윤석열 정부가 뭐 잘못하는 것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는데 이 발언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의 대응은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당당하거든요.
네.
아주 당당해야 됩니다.
네.
난 중국과 관계가 나빠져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좋아지려고 할수록 당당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다 하나 더 보태면 내 같으면요, 저런 발언한 대사는 외교관은요, 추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저는 그래서, 그러나 저는 처음에, 야, 저 사람 추방해야, 이 정부가 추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다가도, 근데 내 이 판단이 뭐 외부적으로 할 말은 못 된다.
네. 네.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중국과 관계가 좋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중국과의 관계가 좋아야 되는 것도 맞는 말이고, 또 저 사람 저런 발언 한 사람을 쫓아내야 되는 것도 맞는 말이라서, 그거는 뭐 정부 당국자에서 판단하는 대로 저는 따라갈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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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
근데 이왕, 이거 말씀 났으니까 그 이재명 대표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저 사람 저 대장동 사건으로 아직도 구속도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물론 뭐 체포동의안을 제출했지만 통과 안 된 적도 있지만, 그러나 저는 이 윤석열 정부가 정말 통렬히 저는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저런 사람을요 그대로 활개치도록 내버려 둘 것 같으면 정권교체는 왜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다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예, 예.
그럼요. 그거 대단히 잘못된 거고, 그리고 저기에 대해서 이재명 씨는 잘못이 없다는데, 아이고 저 대장동 사건에 김만배 일당에게 무려 재작년, 이제 횟수가 지나니까 재작년인데
예. 예.
2021년 9월 현재로 무려 저 사람들이 챙긴 이익이 특혜가 8,600억 원이에요.
예. 예, 예.
그 배당으로 4천억 원, 분양이익으로 4,600원. 그 8,600억을요.
예.
아, 이재명 씨가 바보입니까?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바보입니까?
예.
왜 안겨주겠습니까? 엄청난 이익을 노리고 안겨줬죠. 이게 상식 아닙니까?
예.
근데 거기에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즉, 화천화동 1호 이익금 반, 그 이제 뭐 공제다 하고 428억 있잖아요.
예.
428억을 그러니까 이재명 씨가 먹기로 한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다 이미 그 김만배 정언 또 정영학 회계사의 또 녹취록 등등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부 검찰이요, 그걸 기소에 공소장에다 넣어야 안 되겠어요?
예.
공소장에 안 넣습니다.
아, 음.
그래서 나는 이 윤석열 정부 이 검찰이 저는 이재명 씨 봐주기를 하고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 예.
그다음 박영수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박영수 씨는 이재명 씨와 별로 다르지 않은 대장동 게이트의 제2 몸통입니다.
예. 예.
그 대장동 게이트 설계를 박영수 변호사 사무실에서 했고, 그 다음에 정영학, 남욱 이 사람들 다 박영수 변호사 사무실 사람들입니다.
예. 예.
거기다가 또 초기 자금요, 화천대유 1호 초기 자금이 김만배가 1,000만 원을 넣었는데, 그 넣은 바로 다음 날 박영수 변호사가 5억 원을 넣어가지고 이 초기 자금이 그 5억 원 중에 2억 원 딴 데 쓰고 3억 원을 넣어가지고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이런 점. 또 여기다가요, 화천대유 직원 명부가 있어요. 그 직원 명부 1번이 박영수입니다.
예.
그러면 보세요. 이 대장동 게이트 이 사업 초기 설계를 박영수 변호사 사무실에서 하고, 또 그 다음에 초기 자금을 본래 1,000만 원밖에 없는 거를 5억 원을 보내가지고 3억 1천만 원으로 또 만들고, 거기다 또 뭐 200억 원도 문제가 되지만 그것도 자기 딸 그것도 취직시 가지고 또 있었고, 또 아파트도 특혜 분양해가지고 뭐 몇 억도 득도 받아가고, 또 50억 클럽에도 들어있고 등등으로 봐서 박영수 변호사도 대장동 게이트에 우리는 칭하기를 제2의 몸통이라고 그러는데, 이 지금 제대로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쵸. 예. 예.
정말 잘못된
예.
그 말씀까지 다 보태서 드렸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장기표 대표님, 60년대 학생운동 때부터 시작해서 반독재 민주화 운동에 일생을 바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대표님께서는 스스로 영원한 진보주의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이런 진보의 원리이신 장 대표님께서 현재 보수정당이라고 분류되는 국민의힘 소속으로 계시면서 지금 진보라는 타이틀을 선점하고 진보라는 타이틀을 붙이고 있는 이 민주당의 586 학생운동 출신들의 민주당 주류 정치인들이 이렇게 진보 정치인, 저는 행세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진보의 원류로서 지금 말씀하신 이런 대장동 비리를 오히려 감싸고 있는 이 가짜 진보 민주당 정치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laughs> 예, 예,
정말 부끄러운 일이죠. <clears throat> 저 사람들은 전혀 진보가 아닙니다.
그럼요. <laughs> 네.
전혀 진보가 아닌데도, 그 진보가 아닌데도 상식적으로 어디 여론조사를 하거나 뭐 분류할 때 보면 진보 세력으로 또 해놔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우리 사회의 수준이 얼마나 저급한가 하는 걸 말해줍니다.
예. 예. 예.
전혀 진보가 아닙니다. 저 사람들은 지난날 민주화운동을 했고 또 좀 진보적인 측면이 있었지만 지금은요 완전히 그냥 타락해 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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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부패해 있습니다.
예.
또 거기다가 또요 거짓말을 또 너무 잘합니다.
예.
거짓말을.
예.
그런 점에서 저런 사람들이 진보 세력으로 간주되는 것은 우리 사회가 아주 잘못돼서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런 점에서 저 사람들을 진보 세력으로 분류하는 일이 저는 없어야 된다고 보고, 근데 문제는 또 저 지금 뭐 167명 아닙니까, 국회의원이.
네. 예. 예.
근데 그 전부 다가 뭐 부패하고 타락했겠습니까만은 그것도 제가 잘 아는 후배들도 있어요.
예.
또 똑똑하고 착한 후배들도 있는데, 그러나 그 사람들한테 내가 좀 나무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저런 그 이재명 씨 같은 사람은 저 민주당의 저 행태를 보면서요, 개딸들이 뭐 무서워서 그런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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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정말 지금 민주당은 우리 국민들한테도 문제가 있고, 왜?
예. 예.
저런 거를 척결을 할 수 있는 국민이 돼야 되는데 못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저 안에 있는 소위 말해서 좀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
예. 예.
저 사람들도 앞으로 역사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오진영이 간다 첫 번째 인터뷰 장기표 대표님 모시고, 예.
그런데요, 내가 뭐 개딸이로 한 말씀 드리면, 나의 우리 저 오진영 작가하고 인터뷰를 한다 그래서 나 그전에는 잘은 몰랐어요.
네. 예. 예.
그래서 내가 쫙 좀 검색을 해봤어요.
예.
해봤는데 그 새엄마 육아일기도
예. 네, 네. 예.
난 책은 다 안 봤지만 그 과정을 쭉 써놓은 걸 내가 보면서, 야, 정말 이 양반 솔직히 말해서 자기가 낳지 않은 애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처음부터 잘 키우려고 하는 정말 계획을 가지고 키웠나 싶어서 굉장히 존경스러운데, 그보다 더 제가 놀란 것은 페이스북에 글 써놓은 걸 보니까 진짜 대한민국 제1의 정치평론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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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아니, 그 비판이, 아니, 예리한 것도 있지만, 대비를 잘 시킴으로써 아주 있는 사람이 드라마틱하게 받아들이도록 그렇게 돼 있어서 오늘 그런 분과 함께 이 시사 문제를 토론할 수 있게 돼서 저로서는 굉장히 기쁘고 또 영광스럽습니다.
<laughs> 저 너무 좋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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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